데살로니가후서 이 장을 본 바 먼저 선민이 배도하는 일과 멸망의 일이 있은 후 구원의 주가 임하신다 하셨습니다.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도 계시록 육 장, 칠 장에서도 배도 멸망의 일 후 주의 재림과 구원의 일이 있음을 알려주셨습니다. 해서 누가 무슨 말을 하여도 쉬 동심하지 말라 하셨습니다. 현재 우리나라의 현실은 어떠합니까? 정치의 제일의 역할은 국방입니다. 이방에 대한 기대와 바람이 큰 것은 온전한 국방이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. 분단된 우리나라는 특히 온 국민이 하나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. 우리나라는 전쟁이 중지되어 있는 상태이지 전쟁에서 해방된 것이 아닙니다. 하나 종교세계는 분쟁을 종식하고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을 지켜야 할 것입니다. 이를 신약성경 예언에서 생각해 보았습니다. 신약성경 계시록은 기록된 지 약 이천 년이 되었으나 오늘날까지 그 뜻을 아는 자가 없었습니다. 이 계시록은 하나님의 특별한 비밀의 책입니다. 이룰 때까지는 비밀로 봉해두셨으나 예언이 이루어질 때는 이십이 장까지 그 예언의 실체들이 나타납니다. 오늘날 계시록이 성취되어 그 실체가 나타났습니다. 왜 확인을 안 해보십니까? 계시록 오 장에서 예수님이 봉해진 책을 취하시고 계시록 육 장에서 이 책에 봉함된 인을 하나씩 떼심으로 그 실체들이 나타났습니다. 이후 예수님은 계시록 전장의 사건을 다 이루셨고 그것들을 본 자가 있습니다. 사도 요한 같은 새 요한이 계시록 일 장에서 택함받고 계시록 이십이 장 팔 절과 십육 절 같이 이 책의 예언의 실체들을 보고 교회들에게 가서 증거하였습니다. 이는 마치 예수님이 구약을 이룬 것을 보신 후 이스라엘에게 가서 증거함과 같다 할 것입니다. 주 재림의 일은 배도의 일과 멸망의 일 후 있다고 하셨습니다. 계시록 성취 때인 오늘날 선민 배도와 멸망의 일 후에 주께서 재림하시어 구원의 나라 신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. 신천지 열두 지파는 계시록 전장 성취 때 계시록대로 가감없이 창조되었습니다. 확인해 보십시오. 신천지 약속의 목자는 신약 계시록이 성취된 것을 다 보았고 그 예언의 실체들을 다 보았기에 그것을 교회들에게 가서 증거하는 것입니다. 아멘.